이야, 와, W 맞히면 저거 갱도 좋아.
나이스! 당연.
와, 뭐야, 데미지 뭐야?
와, 뭔데?
캬!
소드! 아니, 아니, 아니.
야, 캬세! 어, 죄송합니다. <laughs> 어?
<laughs>
안녕하십니까, 개리형입니다. 혹시 당신이 챌린저 에코장인 빵재님 맞습니까?
Yes, it's me.
Oh shit! 뭐야 이거? 뭐야?
<laughs> 네, 반갑습니다.
Oh shit. 아마 최근 방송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챌린저 정글러시고 독특한 이력이 있는데 전 프로게이머십니다. 전 프로게이머. 해외팀에서도 활동을 하셨고 국내팀에서도 활동을 했었는데 활동했던 이제 팀 이름이 바뀌었는데 지금의 현 샌드박스 프로 활동을 하신 전 프로게이머이다. 장인에게 묻습니다. 정글 에코 몇 티어입니까?
명실상부한 일 티어입니다. 지금 S 플러스 플러스급.
아, 근데 저게 맞아요. 정글 에코 솔직히 옛날 삼 개월 전이었으면 어? 정글 에코? 약팔이 아니야? 근데 이제는 물론 오피 점 지지가 절대적인 지표는 아니지만 당장 이것만 봐도 픽률 거의 십육 퍼센트에 육박하는데 오십일 퍼센트 오 할 이상. 제가 빵재님 어떻게 알았냐면 게임 방송 자주 보는데 빵재님이 하는 거예요. 그때가 에코 정글 안 나올 때였어요. 본인이 먼저 하지 않았어요? 뭐 누구 보고 하신 건가요?
이거 정글로 써도 괜찮아 보인다 싶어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이제 그 이후로 계속 버프를 계속 먹다가 지금에 와서는 이제 일 티어로 자리 잡은 케이스죠.
맞아 맞아.
사실상 에코 덕분에 챌린저를 찍은 거나 다름이 없어서 제가 그 던을 했다가 예, <laughs> 던파하다가 제가 이제 던파하면서 다이아일로 떨어졌는데 그때 딱 에코가 제 눈에 들어와가지고
네네. 던전앤파이터? <laughs> 아, 나 뭔가 했어. 생각보다 jungling이 괜찮고 생각보다 뭐 유통기한도 없어서. 오, 장인에게 또 물어봐야죠. 에코의 템트리 아주 간략하게.
두 개로만 나뉘어 드릴게요. 이제 부적 스타트는 해주시고 이제 룬의 메아리 구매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인장을 섞어주세요. 그 다음에 리볼버를 올리고 인장 스택이 많이 쌓였다 싶으면 메자이를 올리시면 되고요.
이게 음,
그게 아니라면 리치베인을 올리시면서 각을 봐주시면 됩니다.
음.
메자이를 사실.
그 이후에는 뭐
메자이를 사셨으면 라바돈을 사시면 되고요.
네.
그게 아니라면 조냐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어.
숙련자용입니다. 부적 충포에다가 룬의 메아리, 벨트, 메자이, 리치베인, 존냐. 이제 후반까지 가서 상대방이 마저가 너무 시-, 많다 싶으면 룬메아리 팔고 공허의 지팡이 사주시면 됩니다. 또 이제 공허의 지팡이를 샀는데도 게임이 더 안 끝난다 하면은 메자이를 팔고 라바돈의 죽음 모자를 사주시면 됩니다.
이게 특이한 점이 그거네요. 메자이를 갈 수 있는 게 에코가 생존기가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스택을 쌓기가 쉬운데 생존력이 좋아서 스택 유지도 쉬워서 웬만하면 메자이를 구매해주시면 좋습니다.
음.
아,
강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여쭤보는데 빨강, 파랑.
대부분 빨간 가는데 이제 카서스나 약간 탈리아나 이런 물몸인데 생존기 없는 친구들은 파란 강타 올려주시면 좋아요.
아, 그럼 마지막으로 룬.
수확, 돌발일격, 치아수집, 굶주린 사냥꾼의 영감 드시고 마법의 신발, 통찰력, 공격 속도, 적응형 능력치, 방어력이나 마법 저항력 선택해서 찍어주시면 됩니다. 본인은 jungling 할 때 피관리가 안 된다 하시면은 굶주린 사냥꾼을 들어주시면 되고요.
음...
본인은 이제 피관리를 잘한다 하시면은 끈질긴 사냥꾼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기본 룬은 수학인가요? 무조건?
네, 무조건 수확 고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 감전 왜 안 들어요?
그렇죠. 저는 근데 에코가 핑퐁이 좋고 수확 스택 쌓기 좋아서라고 대답하는 편이에요.
이거 많이 할 것 같은데? 아... 동선 어떻게 돌아요? 뭐 또 뭐 어디로 시작해? 이거 같은 경우에는 빵제님이 트위치에서 생방송도 하시고 유튜브도 빵제 치시면 있어요. 최근에 에코 영상 위주로 올리시고 계시더라고요. 빵제님한테 여쭤보시는 게 좋다. 스물여덟 살이 된 고춘이, 늙은 육신을 고춘이를 데리고 전 프로게이머 에코 장인 챌린저 빵제는 얼마만큼의 캐리력을 보여줄 수 있을지. 오니?
개리 형님, 오른 스킨 또 있어요?
그 천둥군주 오른이랑 불의 축제 오른이라고 있어요. 하나 더. 빵제님?
두 분의 눈깔이 멀었어.
그거 뭐라 했죠? 어떤 나쁜 새끼가.
<laughs>
누구야!
키키키키 성공했네.
아야, 진짜 키키키에 성공했네. 안 나게 밸런스 맞추고 싶었는데 아, 전 프로라서 호락호락하지가 않네.
이 아이디 그 잘 안 쓰는 아이디라서 감사합니다. 침투 안 돼.
저 첫판에 아, 리액션 화려하신데요?
본캐가 침투돼 있어요.
되게 스타일리시한데요? 약간
뭐야, 그새 또 누가 갔어?
나는 휴지 춤 추는데 뭐 저 정도면은 뭐. 에코 뭐 버프 된 거예요? 정글로 나올 수 있게 된 결정적인 버프가 어떤 거예요?
Q 데미지, 패시브 데미지, 정글 몹한테 추가 데미지.
그러면 라이엇이 약간 정글 에코 가능성 열어준 거네. 그것 때문에 약간 뭐 잘 도는 거구나. 몰랐어. 근데 아마 이거 모르는 분 많을걸 이건? 아 맞다, 이거 듀오분한테 맨날 물어보거든요? 혹시 오른 있으세요?
네. 아, 저 올챔입니다.
아, 휴.
제가 또 top 가면은 오른 뽀삐 이런 거 해가지고.
이러면 탑라이즈네?
라이즈가 나왔는데도 오른을 픽해야 되는 이 마음이 너무.
다른 것도 있어요. 사이온, 마오카이, 가렌.
근데 다른 챔피언이 없어요. 오른, 오른밖에 없어서. 아, 저 올챔입니다. top 챔프가.
이렇게 보니까 선녀죠. 오른, 마오카이, 사이온, 우르곳, 가렌, 선녀, 십사 기 챔프. 아니? 근데 조합 자체는 좀 괜찮은데? 내가 약간 좋아하는 조합인데? 약간 애쉬, 노틸, 약간 이니시 잘 되는 친구들. 오른 라이즈로 힘들어요. 원챔충의 숙명. 힘들어도 뽑아야 되는 이 숙명.
풀 얼마예요?
오 초.
오케이.
오케이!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아래로 빼겠다.
풀 빼겠다.
형 나 가야 할 것 같고 빵집 스킨 보러 가야.
뭐야, 풀 안 쓰는데? 이게 플래시 쫓아갈 수 있어가지고.
이거는 딱 타이밍이 여 와드 박으러 갔다, 그쵸?
아, 근데 어시도 달달하게 챙기셨네. 나이스.
아, 개자식 진짜. 으, 데미지. 이거 만들면 분명 때리려고. 얘 또 뒤졌다 진짜. Airborne. 아유.
잡았다. 어?
너 이게 다 킬을!
아, 나이스!
이거 그냥 냅두고 텔 탈까요?
개리형!
냅두고? 어, 리랄랄랄랄랄.
개리형! 뭐야?
자, 아무것도 없긴 해요.
노노노노노 그냥 쭉 빠져요, 쭉 빠져요.
오케이.
저 안 죽어요.
오케이. 이거 왜 봉포치냐고요?
그러니까 백업, 백업 되게 좋은데?
라이즈 상대로는 오른이 그러니까 쳐맞는 구도라서 버텨야 돼요.
리신 웬만하면 오 레벨이긴 할 텐데 육 레벨 될 수도 있어요. 이것만 생각하고. Bottom 갔네. 공성 꼬아서 갔구나. <clears throat> 와우.
아!
고춘이!
This is 파찰.
어림도 없지.
아, 이거 저 봉풀줄 트는 이유 저마솔 킬각스. 오니 라이즈가 되게 불안한 게 뭐냐면 앨리스급이거든요. 저 에코가 원래 다이브가 개 좋아가지고 아마 라이즈도 못 설칠 거야 아마. 게임 중에 스펠 어떻게 바꾸냐고요?
리신 전령 치는 것 같아요.
마스터부터 바꿀 수 있어요. 마스터. 자, 마스터 찍으시면 됩니다. <laughs>
컸다 하면은 다음 템으로 메자에 올릴 수 있어요.
데미지 주고 난이 빠졌을 때 어 좆됐다.
잘 나가요. 저도 가고 있긴 한데 버틸 수 있나? Q를 피한다면?
오 솔킬 드립. 아유 아유 아 저만 아 힐을 바로 쓸걸.
까비 까
아 저만 생각 못했네. 근데 제 라이즈 잡을 수 있을 것 같... 잡았다.
잡았다.
이러면 뭐 내가 정글러였으면 저도 에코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재미도 있는데 존나 좋아.
진짜 재밌어요.
그러면 안 할 이유 있나? 심지어 인식도 좋아. 옛날 에코 정글이면 솔직히 막 잘 모를 때는 그럴 수 있는데, 그쵸 그쵸 그쵸.
욕 많이 먹었어요. 왜 그딴 거 하냐고.
옛날에는 그거 뭐냐고 막 괜히 지면 에코 탓 이거 있잖아요.
제가 제일 먼저 꿀 빨았죠, 이제.
저분이 진짜 옛날부터 에코 정글 했어요. 진짜 메자이가 코어템인 챔프는 거의 없지 않나요 여러분들?
메자를 가게 되면 다들 선을 타야 되는데 에코는 이게 선 타기 플레이가 너무 좋아서.
어?
지금! 와, 뭔데?
캬하!
뭔데 고춘이!
건너!
아니 소드! 아니 아니 아니.
야, 캬세! 어, 죄송합니다. <laughs> 어?
<laughs>
<laughs>
짐준! 고춘이 보면서 나가 이 자식아!
그 이름을 불러서는 안 돼! 오니? 노틸짱!
아, 저 이름이 실명이 번영재라서 영재라서
탈, 탈진!
여기까지 끌고 왔는데. 메자이 스택 맥, 막타 내꺼.
와, 뭐야, 데미지! 뭐야? 에어본, 에어본 돼요, 에어본 돼요.
한, 한 번에 터지고 돌아오는 Q까지 맞았어요.
와, 방금 데미지 봤어요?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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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킹 뚜벅이야.
아, 슬로우 미치겠네. 아, 잠깐만, 나 메자이!
메자이 컷! 그 이름을 불렀으면 안 됐어요. 근데 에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아, 이게 진짜 제가 장인을 만나다 좀 많이 안 했잖아요. 그 이유가 저는 진짜 그 매...
맵에서 끝났어요. 저도 궁금해요.
메타에 좋은 장인들만 소개하거든요. 와와기 할 때도 레넥톤 개패왕 때 했고 그런 장인들이 없어서 안 하고 있었는데 딱 에코가 너무 좋고 빵제님과 인연 닿아서 딱 운 좋게 했는데 진짜 에코 좋은 것 같아. 정글 하실 분들 진짜 좋은 것 같은데 저거? 니달리 앨리스랑 다르게 일단 재밌게 할 수 있고 유통기한도 없어서 앨리스 후반에 팀원들이 잘 못해주면 또 그 통기한 오거든요.
한
근데 아까 찍혀가지고 아홉 개였는데 벌써 십칠 개네요. 지금 수확이 몇 개예요?
떠가지고 뭐 할 수.
열세 개? 제가 수확 안 들어봐서 모르는데 열세 개면 여러분들 개빠른 건가요? 이십 분에? 개빠른 건가? 저거?
지금 되게 되게 잘 싸운 거예요.
나이스. 야, 근데 전판 정글, 정글 차이 제가 이 렙 차까지는 이해를 많이 하거든요. 삼 렙 차는 진짜 개 큰 거예요. 마의 삼 렙 차. 저 일 데스가 아까 그 추악하게 죽으신 거만 아니었으면 참 멋있었을 텐데.
아 잠깐만, 나 내장. 어 잠깐만.
그 이름 불었으면 안 되었었는데. 아. 와.
지지.
와, 진짜 이거 연승인가 이거? 아, 이게 점프로인가?
삼 연승 했죠 지금.
내가 말했잖아. 이거 일반인 챌린지랑 또 점프로 챌린지랑 다르다니까? 스마트 하면서 잘해. 아니?
아니, 아니 그거 말고 그 스킨.
아, 아 모데카이저. 아. 피오라 변한 모데나고 모데만 피오라 나와. 피오라는 파일럿에 따라서 다르거든요. 근데 모데는 그냥 힘들어요. 아니?
제가 모델만 나올 때마다 하는 말이 있어요. 저거 챔피언 삭제해야 된다.
아, 오른 W가 이게 저지 불가잖아요. 타이밍 맞춰서 W 쓰면 씹을 수 있는데 빡세긴 해요. 말이 쉽지. 아까 어떤 분이 마음가짐 알려달라고 했는데 모데카이저가 나오면 맞다이는 그냥 진다고 보시면 되고 콩콩이 들고 짤을 친다 생각하시면 돼요. 침착해 고춘이.
어 지금 딱 top 각인데.
지금 즐겨는 계속 꾸준히 하고 있거든요. 으악!
잡은 것 같아요. 이거 웬만하면.
다 있어요, 저 친구. 와, 나이스!
예측이지.
드셔도 돼요. 하지만 너무 맛있어.
괜찮 괜찮 괜찮. It's okay, it's okay.
빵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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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저 프로게이머인가? 이거 육 렙 때 제가 은혜 갚아야 돼, 내가.
그러면은
아직까지는 제가 뭔가 센 타이밍이거든요, 센 타이밍. 세죠, Q 데미지. 여기서 제가 육 렙 먼저 찍고 쇼부 볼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 데미지 세죠?
top졸 계열이신? 아, 여기 있다 리신 여기 있다.
아, 여, 여기 있을라나?
해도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이제 해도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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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고추니!
So sexy. Wow. 아니? 아, 카이사가 키아라 찍은 거야? 어쩐지 킹텀 안 한다. 아, 역시 이게 마무리지, 이게 마무리지. 어쩐지.
오니 개리형 엔딩이네요. 어쩐지 근데 잘 되더라 게임이. 이렇게 좋으면은 불안해. 어, 안심. 푹 잘 수 있겠다, 그쵸? 아, 든든해. 오니 정글 혹시 배우실 분들 혹은 뭐 앨리스 니달리 못해먹겠다, 재밌는 정글 챔프가 필요하다, 바로 에코. 재미도 있고 유통기한도 없고 캐리력도 뭐 다이브도 되게 좋거든요. 궁 들고 그냥 먼저 맞고 궁 쓰면은 다이브 짜잔이라서 제 이 영상에는 동선 아니면 또 심화 학습은 없어요. 이제 빵지님 트위치 생방송이나 유튜브 가시면은 더 sweet하게 알려주시지 않을까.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나중에 또 뭐 솔랭에서 만나면 팀으로 만났다면은 어, 이겼다고 생각하시고
아, 팀으로 만나든 적으로 만나든 탑갱 오지게 가드리겠습니다.
제 유튜브 만나기만 하면은 바로 베크님, 뭐 칸님, 뭐 어? 다 여기 액자에 걸려있거든요. 여기 빵제님도 여기 정프로님 다 있어. 액자 많이 남아있거든요.
다른 분들은 이미 걸리셨으니까 이번엔 제가 걸러갈게요.
아 뭐 야, 장인을만나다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네. 장인분들 좀 제가 더 알아봐서 노력해서 섭외해보도록 할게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